네, 제가 또 이렇게 이건 모델하우스가 아니라 직접 다 완성된 건물이기 때문에 완성된 방입니다. 실제 방인데 이게 이제 가구도 들여놓고 여러분들께 보여주는 방으로서 소개를 하고자 또 왔습니다. 아, 근데 제가 여기서 보니까 부천에 와가지고 맨날 이 길바닥만 다녔지 부천에 와서 어느 일정한 높이에서 이렇게 공간을 바라본 적이 없는데 부천도 너무 경치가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방을 소개하고, 이건 지금 A타입 방입니다. A타입 방이고 B타입 방 두 가지가 있는데, 우리 본부장님 여기 보니까 이따 소개해드리겠지만 복층이라서 막상 와서 보니까 너무 널찍하고 생활 공간이 너무 편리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하나씩 한번 그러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전망을 보겠습니다. 와, 여기가 지금 부천역 이쪽이 남쪽 방향이죠?
서쪽이요.
이쪽이 서쪽 방향입니까?
네, 서쪽.
아, 서쪽 방향입니다. 이렇게, 아, 저기 멀리 저 산이 뭔가요? 저기 저건? 산도 보이고. 와.
저게 계양산 아닐까요?
아, 인천인데 그러면? 저쪽.
네, 그렇죠.
아, 맞네. 인천 맞다. 서쪽이니까 계양산이 보이고 저 안테나도 두 개가 보입니다. 이렇게 멀리 지금 줌으로 제가 이 캠코더 제가 얼마 전에 사가지고 처음 찍는 겁니다. 그래서 60배 줌으로 당기니까 뭐 다 보입니다. 그래서 보이고, 그리고 이게 복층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간이 높아요. 와, 지금 보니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이쪽이 주방입니다. 주방이 이렇게 있고, 이게 다용도, 이거 뭐라 그러죠? 뭐 수납장. 아, 우리 또 이쁜 실장님이 수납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이렇게 공간이 있고, 와, 이렇게 수납이 있고, 수납 백색으로 깨끗하게 해놨습니다. 깨끗하게 해놨고, 그리고 이게 뭡니까? 이게 냉장고 아닌가요? 냉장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냉장고가 이렇게 큰 게 있어가지고 얼마든지 뭐 1인 2인 살기는 네, 있고, 아, 세탁기도 있네요. 아, 저는 뭐 이거 영상을 찍을 때 사전에 이렇게 다 저거 하지 않고, 이게 이제 하이라이트 쿡탑, 음식 조리, 그 다음에 세탁기가 있고, 이건 신발장이네요. 신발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하나씩 보겠습니다. 신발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 여기 이제 장화 같은 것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신발장이 있고, 그 다음에 아, 제가 보겠습니다. 아, 샤워 부스가 또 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칸이 나눠져 있고, 이렇게 여기 또 얼마든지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잘 되어 있습니다. 샤워실 있고, 자, 그러면 여기 보면 또 뭐냐면 이게, 예, 저기 전자레인지죠? 전자레인지 있고 밥솥을 이렇게 내렸다 뺐다 슬라이딩식으로 이렇게 해 있고, 여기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있고, 여기 이제 계단 올라가는 그 측면을 이용해서 여기 수납장을 또 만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복층은 저 혼자 올라갔다 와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계단이 있어가지고 안전하게 하려고 여기 틀로다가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다 해놨고 계단을 올라가 보겠는데, 제 복층이 A타입 복층이 이렇게 커요. 그리고 이렇게 완전 제 키 높이까지 거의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얘기 들어보니까 여기 지금 프로젝트가 있는데 이걸 입주자 계약을 이걸 선물로 준다고 합니다. 맞죠? 네, 이거 선물로 준다고 해요. 이렇게 영화도 볼 수 있고, 이게 선물이라고 합니다. 이거 좋은 건데 미니형인데 요걸 선물로 받는다고 합니다. 선물이라고 합니다. 선물이라고 그러고, 자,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두 사람이 뭐 기거해도 충분한 공간입니다. 넓습니다. 저 베드 두 개 놓을 수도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망이 좋고, 자, 보겠습니다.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기 이렇게 책상도 이렇게 놓을 수 있고, 여기 베드가 아니라 이렇게 소파를 여기다 놓고서 전망을 탁 내려두면 여기 앉아서 제가 앉은 자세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딱 앉아서 찍으니까 이렇게 전망이 좋습니다. 서쪽 방향이 이러는데 와, 너무 좋습니다. 이쪽 방향이 있고, 이렇게 여러분들께 이렇게 높습니다. 층고가 높아요. 4.5m 복층입니다. 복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제 A 타입을 이렇게 전반적으로 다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B 타입 B를 또 소개하러 가겠습니다. 네, 아까 제가 A 타입 방을 소개해드렸는데 지금 이동해가지고 B 타입 방을 소개해드리고자 왔습니다. B 타입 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는 A 타입보다는 좀 많이 큽니다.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자, 여기도 한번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렇게 전망이 탁 내려다 보이고, 저 산도 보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방 모양이 정사각형이 아니라 이렇게 아주 창을 이렇게 약간 각도가 이렇게 있습니다. 각도가 있는데 우선 보면 여기도 이렇게 현관문이 있고 샤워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샤워실이 아까처럼 거의 같은 크기로 있습니다. 같은 크기로 있고 샤워부스 잘 되어 있습니다. 샤워부스 잘 되어 있고 그리고 또 B타입이라고 써 있죠. 신발장이 또 똑같은 크기로 있습니다. 신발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신발장이 있고 공간이 또 있습니다. 신발장이 있고 다 여기 보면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이 있는데 여기 또 냉장고가 이렇게 똑같이 있습니다. 냉장고가 있고 냉장고가 있습니다. 냉장고가 있고 냉동실. 우리나라 뭐 가전제품 세계 최고니까 세계 최고의 냉장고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주방입니다. 주방이 이렇게 일자로 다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 수납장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수납장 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전자레인지가 있고 팝솥도 이렇게 있습니다. 팝솥도 있고 여기 수납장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도 넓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여기 옷장이네요. 옷장. 미니 옷장 이렇게 있습니다. 미니 옷장.
이거 식탁하고 책상 대신에.
아, 예. 이거는 책상으로도 쓸 수 있겠네요. 식탁으로도 쓸 수 있고 슬라이딩 해가지고 이렇게 아, 그러네요. 여기 양쪽에 의자를 놓으면 두 사람이 차도 한 잔 마실 수 있고, 물론 뭐 소파도 있지만 이렇게 슬라이딩 돼가지고 여기에 또 수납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수납장이 이렇게 있고, 수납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수납장이 있고, 자, 여기 보면 와, 여기 넓어요. 여기 넓습니다. 이렇게 넓게 지금 넓게 돼 있습니다. 넓게 넓게 지금 이게 밑에 층을 뭐냐면 거실로 쓰는데 상당히 넓어요. 지금 상당히 넓습니다. 각도도 그렇고 상당히 넓습니다. 괜찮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복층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복층을 올라가는데 계단으로 이렇게 쇠로 튼튼하게 돼 있고, 와, 괜찮습니다. 여기에 침실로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침실을 쓸 수 있고, 여기에 옷장이 또 이렇게 옷장이 있네요. 옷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옷장이 있고, 여기도 이렇게 선물로 주는 빔 프로젝트하고 이거 모니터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그냥 모니터 없이 그냥 여기다 해도 되겠네요. 저기 있습니다. 있고 넓습니다. 이렇게 넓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넓게 돼 있고, 아, 여기 또 옷장이 이렇게 넓게 있습니다. 굉장히 크게 옷장이 있어요. 여기에 2층에 하나 크게 하나 있죠. 아, 저기 저 빔 프로젝트 여기 있네요.
하나 있고 크게 두 개, 옷장이 두 개가 있고 또 하나 있는 것 같아요. 또 있습니다. 옆에 옷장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뭐 충분히 뭐 그 옷장 없이 밑에도 있고 위에 밑에 하나, 둘, 셋, 다섯 개의 옷장이 있습니다. 다섯 개의 옷장이 있어가지고 또 뭐 전기 껐다 켰다 할 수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인상적입니다. 이렇게 2층 복층입니다. 복층에서 자고, 여기는 뭐 그 소 업무에서 비즈니스 해도 될 것 같아요. 손님 오면 여기서 상담도 하고 여기다 얼마든지 제가 보기에는 네, 수납장뿐만 아니라 여기에 그 업무용 공간으로 여기서 자기가 생활을 하면서 소 비즈니스 한 두 사람 정도 일할 수 있는 공간이 돼요. 그렇죠? 네 사람도 뭐 이 정도 크기면 뭐 책상 4개 놓고도 남습니다. 충분합니다. 그래서 이게 B타입 방입니다. 아, 참 너무 좋습니다. 저기 보니까 지금 비행기가 날아가는 것도 있네요. 비행기 날아가는 게, 비행기도 날아가네요. 저기 비행기도 날아가고. 인천공항에 가까우니까. 저기 보니까 뭐 옥상에 이렇게 공원도, 저건 뭐 옥상에 공원도 있습니다. 잘 보이죠? 네. 돼 있고. 그럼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니야.
왜 이제 오셨나요? 왜 이제 오셨나요? 기다리고 기다린 사랑 그대랍니다. 이제야 기쁨이 왔어요. 하늘이 주신 사랑 그대랍니다. 영원히 사랑할래요. 이 세상이 끝날 때까지 영원히 사랑할래요.
어디서 오셨나요? 어디서 오셨나요? 기다리고 기다린 사랑 그대랍니다. 이제야 행복이 왔어요. 하늘이 주신 사랑 그대랍니다. 한없이 사랑할래요. 내 인생이 다할 때까지 한없이 사랑할래요. 내 인생이 다할 때까지 한없이 사랑할래요.